오늘이 채널을 시작한 지 2년이 되는 날이다. 최근 뭔가에 걸렸는지 영상 조회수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. 그래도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보람을 느낀다. 올 연말에는 구독자님 몇 분을 모시고 담소를 나누고 싶었다. 하지만 아직은 이르다라는 생각이 들었다. 좀 천천히 가도 괜찮다는 생각을 했다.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. 하지만 앞으로 더 자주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생각이다. 최근 설문조사를 올리고 나서 그 글에 달린 댓글들을 보고 정말 마음이 뭉클했다. 같이 성장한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 아닌가 한다. 어쨌든 나는 성공했다. 이 댓글이 그걸 증명해줬다. 올해는 몇 달이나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다. 그럼에도 계속 함께 나아가고 있고 서로 응원해주고 있는 구독자님들 덕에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다. 가끔은 헷갈릴 정도다. 혼자 싸우고 있는 그 누군가를 돕고자 시작한 이 채널을 통해 내가 정말 많이 깨닫기 때문이다. 어쩌면 그 혼자 싸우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사람들 중 한 명은 나일 것이다. 이 채널의 가장 큰 모토는 편견을 없애는 것이다. 어떤 환경도, 태생도, 출신도, 성별도, 나이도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막을 수는 없다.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스스로 그런 사람이 되면 되는 것이다. 때로는 쓰러질 것이다. 때로는 아플 것이다. 때로는 비참하고 원통할 것이다. 때로는 더 이상은 힘들 것 같다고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내가 있다. 우리가 여기 함께 있다. 인생을 바꾸길 원한다면, 더 나은 삶을 살길 간절히 원한다면 다시 일어서 나아가야 한다. 우리 모두 그런 과정을 통해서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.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고 모든 지혜를 끌어당겨 완전 새로운 내가 되어야 한다. 돈을 넘어 진정한 부자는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한다. 설문조사를 하긴 했지만 고민 끝에 새로운 채널을 추가 개설하기로 했다. 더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 도움되는 정보를 줄 수 있을 거란 결론을 내렸다. 어느 채널을 통해서든 계속해서 단 한 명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. 언젠가 진정으로 깨닫게 될 것이다. 내게 주어진 환경이, 태생이, 출신이, 성별이, 나이가 정말 나한테 딱 알맞게 주어졌다는 것을 말이다. 모든 것이 내가 성공하기에 딱 알맞게 주어져 있다. 지금이 성공하기에 딱 좋은 시간이다. 앞으로도 우리의 더 큰 성장을 함께 하길 바란다. 쓰러지면 손을 내어주고 일어서면 함께 걸어주고 뛰어주자. 아주 작은 성공이라도 진심으로 축하해주자. 우리는 결국 행복한 부자가 될 것이다. 지금은 그것을 증명할 자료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을 뿐이다. 앞으로도 잘해보자.